하루를 깨우는 날카로운 한방. 여기는 조간브리핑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판이 뒤집히고 있는 검찰개혁과 특검정국, 그리고 윤석열과 김건희의 끝없는 추락에 대해 집중 분석합니다. 일. 이재명 정부가 검찰개혁에 강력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민주당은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 정치적 중립을 위한 입법을 추석 전 완료한다고 합니다. 법 앞에 평등이라는 평범한 진리가 검찰만 가면 뒤틀리는 현상을 고친다는데 검찰 여러분, 이번엔 법 공부 좀 제대로 하셔야겠습니다. 이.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통령 기소를 취소하거나 공소장 변경하라고 검찰에 경고했습니다. 증거가 오로지 쌍방울 회장 증언 하나였는데 그마저도 조작이라면 이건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걸 검찰도 알겠죠? 처벌 각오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삼. 국민의힘은 장동혁 의원을 새 당대표로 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세가 젊다는 기준이라면 국민의힘 젊은 정치인이 아니라 화석 발굴대회라고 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사. 국민의힘이 윤희숙 여의도연구원장을 혁신위원장으로 앉혔는데요. 당 지도부가 정권은 안 준다네요. 혁신을 하자는 건지 말자는 건지 헷갈리는 국민의힘. 그냥 당명이나 바꾸고 천막부터 치시죠. 오. 윤석열 탄핵소추 이후 금융당국이 삼부토건 주가조작 조사 인력을 늘렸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는 왜 미적됐는지 유상범 의원님께서 야간 골프 삼보 운운하시던데 그쪽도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육. 김건희 특검이 통일교 수사 무마 의혹 관련 춘천경찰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건진법사, 천공, 신천지, 통일교까지 윤석열 부부는 종교계의 종합선물 세트였나요? 칠. 김건희 공천개입 의혹 관련 정진석 전 비서실장까지 특검 레이더에 포착됐습니다. 친일파 집안에서 윤석열의 비서실장까지 지낸 분이라니 이 정도면 내란이 아니라 가문의 전통 아닌가 싶습니다. 팔. 윤석열의 명령으로 북한의 무인기 침투를 지휘한 김용대 사령관이 특검 수사 중 휴가를 갔다고 합니다. 마지막 휴가를 즐기고 오신 게 아니길 바랍니다. 구. 검찰이 명태균 게이트 폭로자 강혜경 씨를 위법적으로 기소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검찰, 그동안 본인들 무덤 열심히 파더니 이번엔 아예 직접 들어가 눕네요. 십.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 기록물이 드디어 일부 공개됐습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일곱 시간 기록은 아직 사생활이랍니다. 이럴 때만 프라이버시 챙기는 그분의 센스 놀랍습니다. 십일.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이재명 대통령의 질책에 대해 자기 정치를 한 적이 없다며 자신에게도 발언권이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대통령실의 팩트체크에도 이 위원장은 지시한 것과 의견을 물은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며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시와 의견 청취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걸 보니까 그동안 격노에 어찌 반응했는지 눈에 환하다. 십이. 여권 내부에서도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이진숙 회의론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제자 논문 가로채기 의혹, 표절 정황에 더해 자녀 조기 유학, 평화의 소녀상, 철거 요구 등 각종 의혹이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비판이 커지자 여권도 당혹한 분위기가 역력해 보입니다. 먹물도 정화하려면 여러 번 걸러내야 한다고 하지만 걸러내는 것도 정도가 있고 아닌 건 아니니까. 십삼. 국민의힘 의원들이 차례로 특검의 수사 대상에 오르면서 국민의힘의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야당 대표 시절 사법 리스크를 부각하려던 공세가 특검의 수사망이 조여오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에게 부메랑이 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당당하면 수사받고 불체포 특권 내려놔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댔으니 무슨 할 말이 있겠어. 십사. 민주당 의원들이 윤상현 의원 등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제출되는 즉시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잇따라 밝히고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특검이 국회의원을 체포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주저 말고 국회에 보냈으면 한다며 과거 윤상현 의원은 불체포 특권에 포기각서를 썼다고 전했습니다. 유권자를 바보로 알고 일 년 후면 다시 찍어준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고. 십오. 김건희의 교원 자격증이 취소됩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숙명여대 교육대학원으로부터 김건희 교원 자격증 취소 신청을 받은 데 따라 김건희의 교원 자격증 취소 절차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새 정권이 출범한 이후 김건희 관련 행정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되는 모양새입니다. 그동안 권력에 빌붙어 이 눈치 저 눈치 본 대학 역시 범죄에 동조했다고 밖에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십육. 윤석열 정부 당시 주말 집회 무대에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풍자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전직 교사 백금렬 씨 사건과 관련해 변호사 단체가 국가공무원법을 위헌 제청하라고 재판부에 촉구했습니다. 변호사 단체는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백금렬 씨의 풍자 판소리가 어떻게 이진숙의 민주당 비난보다 더 엄중하다는 건지. 이건 아니지. 십칠. 내년도 최저임금 시급이 일만 이백십 원과 일만 사백사십 원 사이에서 오늘 결정될 전망입니다. 인상률로 따지면 올해 최저임금 일만 삼십 원 대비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역대 정부 첫해 인상률 중 최저 수준입니다. 윤석열 정부 첫해 인상률인 오 점 영 퍼센트보다도 낮은 수치입니다. 전년도 경제성장률이나 물가 상승률에 대비해 인상률이 결정되니 당연히 윤석열 첫해 좋았겠지. 십팔. 모든 국민이 국가기관 케이티브이의 영상 저작물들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조치는 케이티브이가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방송인 만큼 그 영상물 역시 국민의 권익에 부합하게 공개돼야 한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따라 공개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조치들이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기쁜 일이 되는 걸 보면 그동안 어찌 살았나 몰라. 십구. 최근 극우적 성향을 보이는 이십 대 남성이 늘면서 그들을 향한 진심 어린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십 대 시절 극단적 이념에 치우쳐 과격 행보를 일삼았던 중장년층들은 시대적 흐름을 따라가지 못한 채 사회와 단절되면서 사회 비주류로 내몰리게 됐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을 보면 도대체가 합리적 주장이 단 하나도 없다는 거, 그러다 태극기 부대되는 거임. 이십. 전 세계적으로 여름철이 새로운 이혼 성수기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간 이혼은 주로 연말연시의 정서적 피로와 갈등이 폭발하는 새해 초 집중되는 경향을 보여왔지만 최근 여름 휴가철을 기점으로 이혼을 선택하는 부부들이 급증하면서 계절적 패턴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신영복 선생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에는 여름만큼 잔인한 계절이 없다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가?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그들을 비호했던 모든 권력이 드디어 역사의 심판대에 섰습니다. 이제 정의가 제자리를 찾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내일 아침에도 날카롭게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조간브리핑이었습니다.